여러분, 거짓자아의 포기는 육신적 죽음이 아닙니다. 혼이 생각을 선택하지 않으므로 스스로 존재하고자 하는 나라는 주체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거듭난 자의 상태에 영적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 의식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율주행 자동차 뭔지 아시죠? 이것과 한번 비유적으로 설명해 봅시다. 우리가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운전대를 놔버리고 운전할 수 있다고 상상이나 해본 적 있습니까? 너 죽으려고 작정한 거야? 우리가 운전대를 놓고 자동차를 운전한다는 것은 죽는